2023년 말 24년을 보면서 매력적인 자산이 널려 있다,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 2021년 이후에 2년에 걸쳐서 경제가 되게 힘들었습니다. 23년에도 좀 좋아지는 척하다 다시 힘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자산 가격들이 되게 많이 빠져있는 여건이기 때문에 투자할 만한 곳이 저는 굉장히 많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제가 투자 매력을 느끼는 곳은 저는 2023년 말 24년을 보면서 매력적인 자산이 널려 있다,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 왜 매력적인 자산이 널려 있냐 하면 2021년 이후에 2년에 걸쳐서 경제가 되게 힘들었습니다. 세계 시장이. 그래서 2020년, 22년 내내 힘들었고 23년에도 좀 좋아지는 척하다 다시 힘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자산 가격들이 되게 많이 빠져있는 여건이기 때문에 투자할 만한 곳이 저는 굉장히 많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가장 제가 투자 매력을 느끼는 곳은 일본 시장이죠. 일본 니케이 지수가 1989년 이후 최고치라 그러지만 그 엔으로 기준으로 한 것이고 그 달러로 해외 투자자 입장에서 본다면 엔이 너무 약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아직도 굉장히 저가 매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2분기 일본의 상장 기업들, 법인 기업들의 실적들이 역사상 최대에 이를 정도로 아베노믹스 효과가 아주 강하게 나타나고 있다는 점을 생각하면 일본 기업에 대한 투자, 특히 일본 기업과 리츠에 대한 투자를 저는 가장 선호하는 편이고요. 두 번째로 선호하는 시장을 또 말씀드리자면 미국 부동산 시장입니다. 미국의 부동산 시장이 그렇게 고금리 속에서 특히 상업용 부동산 시장에 대한 시장의 공포가 부각되며 굉장히 힘든 시기를 보냈습니다. 자, 그렇지만 저는 내년에 계속 이렇게 미국의 고금리가 이어질 거라는 쪽은 아니고 고금리 여건들이 조금씩 완화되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미국의 상업용 부동산 시장 중에서도 특히 오피스 시장은 주거용 주택 가격에 후행합니다. 근데 지금 주거용 부동산 시장, 주택 시장은 굉장히 강하잖아요. 그 말은 상업용 부동산 시장의 어려움들이 시차를 두고서 개선될 여지가 있다는 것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특히 미국의 리츠, ETF 같은 경우는 배당 수익률 5%를 호가할 정도로 저평가되어 있는 상황이라는 점을 생각하면 현재 미국 시장 내에서 리츠에 대해서는 관심을 좀 가져도 괜찮은 시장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제가 선호하고 또 추천드리고 싶은 시장은 역시 당연한 이야기입니다만 이렇게 물가의 급등세들이 진정되는 시기에는 국채, 특히 한국 국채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우리나라의 인플레이션 수준이 미국보다 낮고 더 나아가서 미국보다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이 낮기 때문에 한국은행의 정책금리 레벨이 미국보다 훨씬 낮게 형성돼 있고 또 우리나라가 미국보다 저는 먼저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쪽이니까요.
그런 면에서 현재 한 4%대를 유지하고 있는 우리나라의 10년물 국고채 혹은 그 이상의 장기채들도 충분히 투자해 볼 만한 레벨 레인지에 도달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얼마 전에 있었던 것처럼 미국의 30년물 국채 3배 레버리지 투자 이런 것에서 보는 것처럼 너무 특정 자산에 대한 올인 베팅 또 레버리지 베팅은 시장이 격동의 한 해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순탄하게 꾸준히 금리가 떨어지는 그런 시기라기보다는 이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전쟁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크라이나 전쟁 같은 수많은 외부 충격들이 발생할 수 있는, 지금은 어떤 미국 주도의 팍스 아메리카나가 아닌 다극체제 그리고 민족과 그리고 이념 그리고 종교적 갈등들이 격화되고 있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다는 측면에서 자산에 대해서 너무 올인 베팅하기보다는 분산에 투자하는 것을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천천히 부자 되고 싶어 하시는, 그리고 멘탈부터 가다듬어서 진짜 찐 부자가 되고 싶어 하시는 분들과 함께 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제가 이렇게 매월 주목해야 되는 자산, 제가 이번 달에 눈여겨보는 자산, 그리고 어떤 방법에 투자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누구나 따라할 수 있게 쉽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매일, 매주, 매달 안전자산에 어떻게 투자할 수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엔화에 대한 직접적인 투자도 고려해 볼 만한 선택지는 있겠죠. 그런데 저는 그런 자산은 투자하지 않습니다. 왜 그런가? 간단한 이유인데요. 제로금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일본 엔을 그냥 제가 보유한다고 해서 거기서 어떤 현금 흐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어떤 자산에 투자를 한다는 것은 그 자산이 우리에게 줄 미래의 현금 흐름에 대한 기대, 더 나아가서 금융시장에서 어떤 강력한 위기 충격들이 벌어질 때 그에 대한 헤지용으로 안전자산의 일부인 금을 산다든가 이런 정도는 제가 용납할 수 있지만, 일본 엔이 과거처럼 이제 안전자산이라고 보기도 어렵고, 결국 엔에 대해서 투자하는 것은 엔화 환율이 오르기를 기다리는 건데 방향성 베팅이잖아요. 물론 그게 나쁘다라는 건 아니지만 오랫동안 포지션을 유지할 수 있겠느냐라는 측면에서 저는 회의적이다. 결국 현금 흐름이 나오는 배당과 그리고 월세, 이자를 배당으로 주고 있는 일본의 리츠 같은 상품들은 현금 흐름이 꾸준히 나온다는 측면에서 일시적으로 시장이 어렵고 또 엔이 더 약세로 가더라도 버틸 수 있는 힘을 주지만, 현금 흐름을 창출하지 않는 자산에 대한 그냥 엔화 예금, 이건 그냥 환율에 대한 베팅 성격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 투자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일본 주식시장 투자는 쉽습니다. 우리 국내에 상장되어 있는 일본 니케이 지수에 투자하는 상품들이 사면 되겠고요. 특히 그 살 때 옆에 H가 없는 걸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H라는 것은 환헤지를 했다는 뜻인데, 사실 저희가 지금 일본을 투자하려는 이유가 달러 기준으로, 글로벌 통화 기준으로 해서 일본 주식시장이 저평가됐다고 지금 사는 건데, 환헤지를 해버리면 이 효과가 소멸되고 또 최근에 환헤지의 비용도 커요. 그런 측면에서 옆에 H가 붙어있는 상품들은 피해서 일본 주식시장 상품을 투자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런 면에서 놓고 보면 일본 리츠에 투자할 상품은 저는 국내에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우리나라 국내에 상장되어 있는 일본 리츠 상품들이 죄다 환헤지 상품이라서 그렇습니다. 그러면 결국 해외 증권 계좌를 열어서 N으로 일본에 상장되어 있는 리츠 ETF를 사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 같은 경우는 동경 지역의 핵심 부동산에 투자하는 그런 리츠, 코드로 이야기하면 1476번 상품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해외에 있는 상품이니까 제가 이런 추천을 한다고 해서 영향은 거의 없겠죠. 이 상품 이외에도 다양한 상품들이 존재하니까 일본 N으로 환전해서 일본 시장에서 직접 투자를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일본 N이 지나치게 저평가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국 사람들 요새 일본에 여행 가면 물건값이 싸다, 음식값이 싸다 라는 이야기를 종종 합니다. 왜 이렇게 일본의 물건값이 싸냐? 30년 동안 인플레가 안 난, 물가가 동결된 탓도 있겠지만 일본 엔화의 가치가 시장에서의 어떤 그 구매력, 시장에서의 적정 가치 대비해서 너무 싸게 거래되고 있기 때문에 벌어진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따라서 이렇게 싸게 거래가 된다라는 건 일본 기업들의 경쟁력이 되게 강해져 있다라는 걸 뜻하겠죠. 그러면 일본 기업들 입장에서는 임금은 동결되어 있는데 엔화 약세를 통해 자신들의 경쟁력이 강화되면 해외에서 벌어오는 돈도 많고 이익을 많이 내겠죠. 그러다 보면 글로벌 금융시장의 참가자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점점 더 주목하게 되면 일본 기업이 돈도 많이 버는데 엔 약세 때문에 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돈들이 언젠가는 시장이라는 게 결국은 이런 펀더멘탈적 가치를 인정하게 되는 날이 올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그때는 주가도 오르겠지만 리츠 가격도 오르겠지만 환에서도 저는 차익이 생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미국의 VNQ를 비롯한 SCHH 같은 상품들을 저는 추천하는데요. 이런 리츠 ETF의 구성 요소를 살펴보면 분명히 오피스 빌딩에 투자를 하고 있는 리츠들도 꽤 있습니다. 근데 그 반면에 최근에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는 주거용 리츠들, 특히 아파트 리츠, 물류센터 리츠, 그리고 데이터 센터 리츠 같은 인프라 리츠 같은 데도 투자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금융시장이라는 건 원래 쏠림이 존재하는 곳이고요. 그 금융시장에 존재하고 있는 원래의 쏠림 속에서 상업용 부동산, 위워크 망했다 라는 것 때문에 리츠를 다들 싫어해요. 그러니까 배당 수익률이 5%인 거죠. 여러분, 이 정도 배당 수익률을 준다는 자체는 시장이 지금 여기를 되게 싫어하고 있고 리츠를 전부 다 투자자들이 기피한다라는 걸 뜻해요. 그럴 때 안 사고 언제 삽니까? 시장이 다 망한 것도 아니고 미국의 집값은 오르고 있고 데이터 센터도 잘 나가고 있고 인프라에 관해서도 수익률들이 좋아지고 있다는 이야기 다 들리는데 왜 리츠 전체가 망가질까? 결국 그건 시장이 쏠림이 벌어지는 거고 또 부동산의 오피스 리츠 같은 것들이 더 큰 문제를 일으킬 거라는 공포가 가격에 반영된 때문이라고 볼 수 있죠. 더 나빠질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만 저는 두 가지 이유로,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충분히 매력적인 배당 수익률, 이게 저가 매수세를 부를 것이다. 두 번째는 미국의 시장금리가 고점을 친 거 아니냐. 또 오른다 하더라도 여기서 더 공격적으로 더 급등할 가능성은 낮다면 레버리지를 통해서 차입을 통해서 집을 사야 되는 그런 부동산 펀드들의 어려움들도 지금이 어떻게 보면 가장 힘든 시기이고 점차 완화될 여지들이 있는 게 아닌가 기대해 봅니다. 제가 종목 투자보다는 인덱스 투자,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 전체 시장을 투자하는 걸 좋아하는 이유는 제가 종목 고르는 능력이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30년 동안 이코노미스트 생활을 했고 이제 만 31년 차로 이제 곧 접어들게 되는데 그렇게 아무리 공부를 해봐도 개별 종목 고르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이 개별 종목 투자에는 크게 세 가지의 리스크가 존재하잖아요. 첫 번째는 시장 전체가 붕괴될 때 얘가 더 많이 빠질지 덜 빠질지를 우리가 판단하기 되게 어려운 거죠. 두 번째는 이 회사의 경영진들이 정말 괜찮은 사람인지 아니면 또라이인지 아니면 사기꾼인지 범법자인지를 우리가 구분하기가 정말 어려운 면이 너무너무 많다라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는 이 내부자들 그리고 시장의 참가자들이 이 회사에 대해서 나랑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도 충분히 우리가 감안을 해야 되잖아요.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제가 맨날 이야기하는 화장품입니다. 제가 올해 우리나라의 화장품 수출이 늘어날 것이고 더 나아가서 외국인 관광객들, 특히 중국 관광객이 한국에 많이 올 것이다 라는 것까지 다 맞췄어요. 근데 종목 잘못 골라서 그렇게 고생하잖아요. 실제로 제가 투자하고 있는 그 종목을 제외하고 다른 화장품 종목 같은 경우는 올해 몇 배 난 종목들도 숱해요. 근데 왜 내가 투자한 것은 그렇게 손실을 볼까? 이런 걸 생각해 보면 결국 산업에 대한 분석, 경제에 대한 분석 아무리 잘하더라도 개별 기업 단위 존재하고 있는 리스크라든가 그에 대한 시장 참가자들의 기대 수준 이런 것들을 면밀하게 파악해야 되는데 그게 너무나 어려운 과제이니 차라리 그렇게 투자하는 것보다 안전자산에 투자를 해놨다가 몇 년에 한 번씩 오는 저가 매수의 기회들이 올 때 안전자산의 가치는 오히려 상승하잖아요. 그러면 가격이 상승한 안전자산을 팔아서 저평가된 자산들을 그냥 사면 얼마든지 개별 종목에 투자하는 것보다 훨씬 더 나은 성과를 올릴 수도 있는데 굳이 그렇게 힘든 길을 걸어야 되느냐라고 생각합니다. 즉 투자의 효율성 면에서 저는 개별 종목 투자는 수지타산이 맞지 않는다라고 보는 쪽입니다.
저 사칭 계정이 되게 많더라고요. 단톡방도 엄청나게 많고요. 페이스북에서도 저를 사칭하는 계정들이 그렇게 많고, 인스타는 뭐 말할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 거의 일주일에 하나 정도는 저 사칭 계정 신고가 저한테 옵니다. 제가 그때마다 신고를 하는데 뭐 소용이 없죠. 생기는 속도가 더 빠르니까. 무슨 바퀴벌레도 아니고 너무 사칭 계정이 많아요. 자, 자꾸 그렇게 내버려 두는 것보다는 차라리 저희 오피셜한 스터디를 하나 런칭하는 게 낫겠다. 거기 뭐 몇십만 원씩 달라 그러는데요. 그런 거 필요 없이 한 달에 한 번 정도 커피 한 잔 마시는 정도의 비용만 세이브하면 저의 공식적인 어떤 시장에 대한 view라든가 제가 생각하는 시장의 방향성, 그리고 제가 생각하고 있는 전날 글로벌 금융시장에서의 이슈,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편하게 들려드리고, 그리고 쌓아나가다 보면 지식이 쌓이면서 점점 더 고수가 될 수 있는, 특히 매크로 투자에 대한, 안전자산 투자에 대한 어떤 숙련 수준이 올라갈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지는 그런 스터디를 런칭했습니다. 공식적인 오피셜한 스터디니까 다른 거 속지 마시고요. 저랑 같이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